내가 살아가는 일생 속에서 메시아를 만난다는 건 그건 정말 어마어마한 행운이었죠. 저는 그 행운아 중에 정말 운이 좋은 사나이 베드로입니다. 평생을 이 비린내나는 그물을 만지며 험난하고 지긋지긋한 파도와 싸운 나에게 정말 너무도 아무렇지도 않게 찾아오신 메시아, 인류를 구원하실 구원자라는 그분, 너무도 믿기 어려운, 믿기 힘들게 그분은 제 삶에 그렇게 고요히 찾아오셨습니다.
예수, 하나님의 아들, 그분은 무언가 달랐습니다. 병든 자를 일으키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그리고 바다가 그의 말씀 앞에 파도를 잠잠케 하고, 이 정도라면, 이 정도의 엄청난 힘이라면 우리는 더 이상 배고프지 않을 겁니다. 이스라엘을 로마에서부터 해방시켜줄 메시아, 나 유다는 예수와 함께 세상을 바꿀 겁니다.
하늘 아버지의 선물 이 땅 위에 오신 주, 무지한 우리를 위해 진리를 가르치시네.
그의 사랑하는 제자들 중 가장 사랑하며 아끼는 두 사람의 제자 있어 베드로와 유다라.
한 사람이 있어 물고기 잡는
주 손을 내밀어 제자를 삼았네.
또 다른 한 사람 불쌍한 자 주를 따르네. 믿지 못한 자 주를 따르네. 주를 사랑하는 자들, 주를 믿는 성도 주가 불쌍히 여길 자 누구인가? 누구인가?
그래서 그들은 그를 죽도록 열심히 따르는 제자의 길을 택했습니다. 그러나 왠지 유다가 택한 제자의 길은 그런 길이 아닌 듯하죠. 그는 예수님을 쫓는 사람이긴 했으나 예수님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어리석고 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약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
예수님 따르는 자 두 사람, 그분의 제자라며 자만하네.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라도 주님을 버리지 않을 것인가?
예수님 따르는 자 두 사람, 그분의 제자라며 자만하네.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라도 주님을 버리지 않을 것인가? 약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
유다,
재물에 눈이 먼 유다,
당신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 진리를 보지 못한 자, 언제나 약한 존재야, 존재야.
오, 당신에게 재물이 필요하군요.
맞아요. 그걸 어떻게 아셨죠?
그렇다면 당신은 재물 위해 무슨 일이든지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요. 무엇보다 재물을 버는 일이 우선이니까요.
자, 그렇다면 당신의 예수를 우리에게 파시죠. 이렇게 많은 음악 보신 적 있나요? 평생도록 편하게 살아요. 설마 들을 준비됐나요? 바로 그이 당신의 스승인데.
그렇다면 은화를 주세요. 사고 싶은 옷과 집이 있어 어서어서 당신들 뜻대로 주저 말고 예수님 모시고 가시죠.
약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
예수, 예수, 십자가에 달리셨네. 예수, 예수, 나 위하여 죽으셨네. 죽으셨네.
예수께서 제자들 발을 씻기시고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며
슬픔에 찬 얼굴로 입술을 여시며 말씀을 나누시네. 거기 중에 하나 나를 달리라 자기
약한 사람들, 불가에 숨어있는 자, 예수님의 수제자, 당신도 별 수 없는 자, 언제나 약한 존재야, 존재야.
저 사람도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아니다. 난 그를 알지 못한다.
저자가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불리웠던 베드로요.
몰라요. 예수란 이름을 들어본 적도 절대로 없어요.
이 사람이 예수를 따르던 사람인 걸 알아요. 예수 예수 제자라 불리웠던 자요 사랑받는 어부나 되었던 베드로요. 절대 자신은 배신하지 않겠다던 제자요.
무슨 소리? 나는 그를 알지 못합니다. 예수란 이름도 들어보지 못했었답니다. 저주하며 맹세를 하노니 난 모르오. 모르! 난 모른다고!
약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시나이까?
내가 주를 판 자라, 내가 주를 판 자라, 은화 30냥에 판 자라, 내가 주를 판 자라.
내가 주를 버린 자라, 내가 주를 버린 자라, 나의 두려움에 버린 자라, 내가 주를 버린 자라.
내가 당신을 배반하던 그 순간에 십자가 위에서 저를 내려다보시는 그 눈빛을 잊을 수 없습니다. 원망과 저주가 아닌 어리석은 나를 안타깝게 여전한 사랑의 눈빛으로 바라보시던 그 눈빛을.
그럴 줄 몰랐어요. 정말 죽일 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메시아라면서 이런 이렇게 쉽게 죽어. 이것이 당신의 구원이라면 난 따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지하였죠. 죽음으로 죽음으로.
잊지 못한 나 이제 실패한 영혼
내 버린 주 예수 나를 돌아보소서.
주를 버린
나의 죄를
씻지 못해
사소서.
주를 버린
나의 영혼.
내가 주를 파란 자라, 내가 주를 파란 자라, 나의 욕심 위에 판 자라, 내가 주를 판 자라, 내가 주.
힘들고 지칠 때 헛되고 헛된 화려한 세상이 좋아서, 아니 좋아 보여서 잠시 유혹에 빠졌을 때 누구나 주님을 배신, 아니 외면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반복되어지는 세상의 유혹과 주님을 외면하는 순간순간이 우리를 힘들고 지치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그 유혹들 앞에 어떠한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여기 두 제자가 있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인생의 끝에서 누구와 같은 삶을 택하실 건가요? 아니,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누구와 같은 삶을 걷고 계신가요?
어떤 제자인가?
당신은 어떤 성도인가?
저 베드로 같은 주의 성도인가?
저 유다와 같은 실패한 영혼인가?